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한국자원의개발연구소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업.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박사님.
네.
오늘 유튜브 방송 가족들에게도 저희가 짧지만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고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많은 분들 공유해 주시고 계시죠? 인간이라고 벌써 샵 1069번으로 함께하고 계시고요. 댓글에도 여러분의 마음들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박사님, 저희가 매주 한 분을 선정해서요 직접 상담을 하고요.
네. 네.
그 가운데 그 공통된 질문의 요소를 저희가 발췌를 해서 그 마음들을 방송 가족들과 나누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 그래서 이제 저한테 상담을 이렇게 하시면 그 중요한 부분이나 혹시 프라이버시와 관계되는 건 다 빼고 이 앞부분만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해서 그걸 가지고 하는 이유는 왜냐하면 뒤로 갈수록 한 사람에게 좁혀지는데 이 앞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는 부분이라서 그런 식으로 하니까 여러분들 마음 편안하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좋아요. 오늘 어떤 분의 사연일지 궁금하고요.
<laughs> 네. 네.
여러분도 우리 자녀를 양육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영유아를 만약에 이번에도 제가 아는 분이 아이가 이제 뭐 100일 뭐 이렇게 돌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 지금은 박사님 얼마나 예뻐요.
그렇죠. 너무 예쁘죠.
말을 안 하잖아요.
네. 완전 네.
말을 안 하잖아요.
<laughs> 할 말이 없죠.
말을 안 해요. 그냥 순종해요.
<laughs> 네.
그냥. 근데 이 친구가, 이 귀여운 친구가 말문이 터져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 말하는 모습이.
네. 맞아요.
그런데 말이 더 터져서 잘하고 잘하고 잘해서 그 말로 이제 우리 부모님들을 공격하게 돼.
네. <laughs> 상처를 주고 이제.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인간 수업 어떤 내용일지 우리 사랑하는 자녀 또 손주 손녀도 있으시잖아요. 오늘 좋은 도움이 되고 팁이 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그 아이가 그 이제 독자 외아들이고요.
네. 네.
이제 지금 13 살인데 제가 인제 AD가 좀 있는 거를 아이 때문에 상담을 다니면서 알게 됐어요.
네, 엄마가?
근데 예, 저는 이제 다른 것보다 주의력 결핍이 좀 있고 이제 아이가 그 자해를 머리를 박거나 망치로 머리를 때리거나 이렇게 예, 그렇게 인제 하고 남편은 이제 굉장히 통제적이고 이제 통제적인 아빠가 핸드폰이나 미디어를 다 이렇게 하루에 40분 이상을 못 쓰게 하니까 그게 인제 아들이 그런 아빠에 대한 분노를 저한테 이렇게 쏟아내는 게 많아요.
네네. 13 살짜리가요? 음. 아. 네.
그래 가지고 그러니까 결론은 인제 이런 그 아이에게 제가 어떻게 해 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네네. 알았습니다. 네.
네.
네. 아, 어머님 목소리 들으니까요, 박사님 좀 답답하신 것 같아요.
네. 저도 마음이 아파요.
좀 잘 이렇게 해주고 싶고 소통하고 싶은데 아들하고 어떻게 소통해야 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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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이 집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이런 유형의 이제 많은 분들 중에서 특별히 이제 아빠 문제를 오늘을 다루려고 그래요.
아, 오늘은 엄마가 아니고 예, 아빠.
갑자기 엄마 문제인데 왜 아빠 얘기를 하느냐? 결국은 제가 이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남편이 아내를 무시하는 집이에요.
예.
특히 그것도
NG입니다. 이게 그대로 나가면 어떡하죠, 박사님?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예, 이거 NG 아니고 한번 가봅시다. <laughs> 자, 아빠가 문제라고.
네.
제가 지금 놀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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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빠가 문제인데, 왜냐하면 아빠가 애가 보고 듣는 데서 자기 받은 스트레스를 직장 다니면서 직장에서 받은 이런 스트레스들을 고스란히 엄마한테 푸는 모습을 아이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아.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정말 자기가 스트레스 받은 거를 직장에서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 풀 수가 없어요. 그럼 집에 와서 아내한테 풀고 싶으면 아이 없을 때 했어야죠. 안 들을 때 했어야죠.
예.
근데 얘가 어느 날 이제 사춘기 돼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 안에 각인돼 있는 게 남자잖아요.
예, 예. 아,
아빠가 하는 행동 그대로를 지금 엄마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또 아빠는 아내한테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도의 성격이라면 아이한테도 하겠죠. 근데 얘가 아빠한테는 아직 대들어 못 대들어?
그렇겠죠.
보니까 서열이 아직은 아빠가 세.
못 대들고. 예.
그러면 엄마는 보니까 아빠 밑에, 그러면 아빠와 엄마 중간 사이로 내가 치고 들어가요. 자, 아빠 밑에 누구야? 나.
나가 되는 내 밑에가 엄마.
그럼 아빠가 나한테 잔소리하면 난 누구한테 해야 돼?
엄마한테 밑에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치 동생을 잡듯이 엄마를 잡는 거고, 그리고 얘가 머리를 박고 망치질로 머리를 때리는 거는 아빠 있을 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엄마 있을 때만 그래요. 이건 무슨 말이에요? 엄마, 나 이런 사람이야.
음.
내 우위로 서열 올려가려고 엄마 하면 안 돼. 난 엄마도 서열 우위야. 난 이런 사람이야. 난 이렇게 될 수 있어. 엄마 나 안 하면 엄마 나 끔찍히 후회하지. 나 죽을 수도 있어. 망치로 때려서.
어.
차라리 머슴처럼 키운 녀석이 그러면 덜 억울하죠.
음.
하나잖아요.
금지 옥엽으로 키워서.
그렇게 키웠는데 그러니까 얘는 아는 거예요. 엄마가 나를 끔찍히 위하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말 안 들으면 그래? 엄마 끔찍히 위하는 나 봐. 엄마 머리 막 박을 거야? 나 이럴 거야? 그러다가 조금 더 심하면 엄마 한 대 나한테 맞아볼래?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엄마 입장에서는 설마 내가 진짜 사랑하는 내 진심이 언젠가는 아들한테 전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지 않아요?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거죠. 어머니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사춘기라서 그럴 거야.
그렇죠, 지금은.
크면 좋아질 거야. 아니에요. 커서 좋아지지 않아요. 더하면 더하지 좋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이 아이를 확실하게 고치려면 서열 2등의 엄마라고 하는 걸 알려줘야 돼요.
자, 지금 그러면 오늘 이 방송이 참 중요한 게요.
네. 네.
지금 서열이 자녀가 볼 때 내가 엄마보다 좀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자녀들이 진짜 많거든요.
네. 위 있어요. 많죠.
이런 가정 환경에 있는 분들 많은데 어떻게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어떤 게 그럼 서열이 높은 거지?
네.
밥 먹다 말고 엄마 물. 저 아빠가 여보 물, 엄마 물. 이게 서열이 높은 거예요, 지가요. 그리고 엄마한테 뭐 안 되면 떼쓰고 대들고 이건 다 자기가 서열이 높다는 걸 증명해 보이는 거거든요. 으르렁거리는 거 엄마한테. 그러다가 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서열이 엄마보다 위로 올라갔는데 그럼 엄마가 오늘부터 중학생을 6학년을 중학생을 너 이리 와. 엄마가 한번 싸워서 너가 엄마보다 내가 너 서열이 높아. 이게 될까요? 안 되죠.
예.
오늘부터 너 돈 안 줄 거야. 될까요? 안 되죠. 왜 안 되냐? 그렇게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누구냐는 거예요. 아빠예요.
아빠.
결국 아버지가 도와주지 않으면 아버지가 그 자리를 너는 엄마보다 밑이야.
아.
엄마가 여기야. 그리고 엄마와 아빠하고는 너가 들어올 틈이 없어. 이렇게 엄마와 아빠 하나야. 비록 엄마는 여자라서 힘이 약하지만 아빠가 늘 엄마하고 함께하고 있어를 보여주지 않으면 이 엄마는 비참한 꼴을 당해요. 그러다가 아이가 이제 어느 날 아빠한테도 이길 수 있는 맘먹을 수 있는 힘이 생겼어.
예.
그때 못 해보죠. 그런 아이들이, 그런 끔찍한 아이들이 의외로 상상외로 많다는 사실이에요. 너무 마음 아프지 않아요? 근데 엄마는요, 내가 쟤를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키웠는데? 그래서 병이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엄마는 또 우울증에 걸리죠. 자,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우리가 이제 아이가 없잖아요.
예.
귀하잖아요.
그렇죠.
지금 어머니가 애 하나 독자라고 그랬잖아요.
예.
지금 독자하는 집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우리나라 뭐 0.8밖에 안 났는데요. <laughs> 다 독자죠.
저희 그 출산율이 지금 0.8.
출산율 0.8 다 독자예요. 그런데 우리 머릿속에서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제대로 잘 키울까라고 하는 것은 알아요. 이론적으로는 책도 보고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너무 이쁘니까 아이만 보면 그런 것이 싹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조부모가 애 키우면 망가지는 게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왜? 알아요. 할머니가 자기 자식 키워볼 때 다 키워봤잖아요.
너무나 오냐오냐가 된다.
너무 이쁘니까 그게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큰 약이에요.
또 지금 뭐 조부모님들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지금 뭐 다 모든 조부모님들 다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교육을 했을 때, 예.
네. 그렇죠. 그러면 지혜롭다는 게 뭐냐? 지혜로운 거는 지식이 아니라 지혜는 성경에도 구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되냐? 너무 이쁠수록 적당한 거리를 두고 이쁠수록 거리를 두고 아이를 키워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시어머니가 아이를 봐준다 그러면은 아이가 시어머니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막 함부로 하잖아요. 그리고 집에 가자. 저녁에 직장 끝나고 막 애를 집으로 가면 집에 너무 잘해. 알아서 착착착 해.
그렇죠.
또 할머니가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해. 그러니까 얘는 이미 뇌가 두 가지 성격으로 달라져요. 그러니까 할머니 있을 때 버릇 좀 고치려고 너 이리 와. 똑바로 못해? 이리 와. 방으로 데려다 한 대 때렸더니 시어머니가 뭐라 그래요? 애미야, 너 나한테 감정 있냐? 왜 애한테 감정 풀고 나한테 말해. 피곤 불편 있으면 말해, 말. 그러니까 말도 못하는 애한테 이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와서 왔을 때 왜 애가 이래요? 아, 시어머니하고. 아, 그럼 저도 한숨이 나와요. 그래서 지혜로운 조부모님은 어떻게 이쁠수록 입에 있는 거 주는 게 아니라 이쁠수록 우리 아들 키우는 때처럼 키우라는 거예요.
인간 수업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머님의 질문이었어요. 아들하고 소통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박사님은 아버님의 또 그 태도, 그 부분을 말씀해 주셨어요.
이 집은 아버님이 이 방송을 들으시고 이제 항상 아버님이 엄마를 챙기고 오늘부터라도 챙기고 항상 아빠가 편한 친한 척을 아이 앞에서 자주 하면서 친한 척이라도 하면서 아이가 그 틈으로 들어올 수 없다는 거를 느낄 수 있도록 행동으로 보여주시면 이거 금방 잡혀요. 네.
오늘 이런 해법을 드리면서 또 이 해법이 필요한 가정과 또 그 상황과 형편이 우리 안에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샵 1069번으로요. 인간 수업 이 영상 다시 볼 수 있고 다운받고 공유할 수 있는데요. 샵 1069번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로 인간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5분 추첨해서 홍 박사님의 책 선물 드리고요. 또 상담 제가 매주 한 분씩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직접 홍 박사님 추첨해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면서요.
네. 네.
우리 많은 방송 가족들 또 오늘 이 시간에 분명 얻어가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내 문제인 것 같고 자꾸 내가 눈에 보이는 거에서만 자꾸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데 생각해 보면 이게 참 가정 안에서 다양한 연결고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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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조금 이렇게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우리 집을 보면은 안 보이지만 다른 집을 보면 아, 저 집 문제 있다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다른 집 보듯이 우리 집을 보면 반드시 문제가 보이는데 너무 이뻐서 어째서 어째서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지금 놓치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항상 자녀 교육은 우리가 늘상 얘기하잖아요. 자녀 교육은 다시가 없잖아요. 한 번밖에 기회가 없잖아요.
다시가 없습니까?
다시가 없죠. 오늘 다시 안 돌아오잖아요, 자녀 교육은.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이 늘상 뒤돌아보라. 그러면 자녀 일기를 써봐라. 오늘 하루 어떻게 했나. 그리고 어제 하루 어떻게 살았나. 그래서 어제 더하기 오늘이 우리 아이의 미래다.
늘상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어제 반성문, 오늘 반성문, 그 집안에 어떻게 미래가 있겠어요? 비록 어제 반성문이면 오늘은 그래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노력했다. 이래야 변화가 오죠.
맞습니다. 오늘 그 변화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그리고 분명 변화될 거예요.
네.
우리 주님께 우리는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인간 수업 시간 같이 합니다. 여러분의 그 가정 또 자녀 양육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한국자원개발연구소 홍양표 박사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
네.